네, 원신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원신 바레사 캐릭터 트레일러가 공개되었다고 해서 한번 같이 보는 시간 간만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들어가 볼까요?
아, 졸려, 배고파.
<laughs> 얀사 뭐야?
어? 아! 예, 가야 돼, 가야 돼!
어허, 달리기 모션 같은 풍으로 되게 잘 만들었어. 오,
선수가 모두 모였습니다. 그럼 준비! 죽겠다, 죽겠어!
햄채 몇 대회야? 뭐야?
저번 우승자! 장갑 끼는 건 괜찮겠지?
어, 귀여운데? 잘 먹는 이런 애들이 예쁘더라. 오, 연출 너무 자연스러운데? 바로 엉덩방아를 그냥. 오, 이거는 격투게임 오마주야? 어,
언제 오는 거야? 아이, 어, 아이, 미안, 오는 길에 뭐 좀 먹느라.
오, 마지막 좀 귀여운데?
저, 저도 참가요.
어, 아니 근데 캐디가 진짜 잘 뽑혔어. 보면은 너무 귀엽지 않아? 이런 앙증맞은 표정이라든가 이런 포즈라던가 이런 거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먹는 거 좋아하는 <laughs> 순수한 소녀 같은 느낌, 이런 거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스피디한 이런 연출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이 초반부터 좀 지루할 틈 없이 그냥 슉슉 넘어가는 게 캐릭터 트레일러 다웠다 진짜. 그리고 뒷부분에 보이는 변신하는 장면 <laughs> 하고 이렇게 찍는, 와, 여기가 너무 멋있어. <laughs> 여기서 이제 격투게임 오마주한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완전 포인트였다고 생각합니다. 굉장히 잘 만들었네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바레사 캐릭터 트레일러 한번 같이 봤는데요. 짧았지만 굉장히 좀 그 안에 강렬한 바레사의 인상을 좀 <laughs> 심어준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굉장히 귀여운 모습까지도 잘 담아낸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랜만에 왔는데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찾아뵙게 돼서 정말 죄송하고요. 제 목소리가 <laughs> 좀 많이 안 좋은데 지금 환절기라서 그런 것 같은데 목소리가 좀 괜찮아지는 대로 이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죠. 빠이요.